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도로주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종 강서면허시험장 B코스
출발하십시오.
시동 켜시고,
아, 시동 먼저.
네, 시동 켜시고, 사이드 내리고, 드라이브 놓고. 자, 이번에는 이 코스 넣어 해볼까요? 아니면 그냥 해볼까요?
네, 선생님. 아, 아, 안 놓고.
안 넣고, 좌측 깜빡이 켜시고, 네, 좌측 깜빡이 켜시고, 출발.
네. 아, 너, 너.
깜빡이 끄는 시점은 여기 라인 통과할 때 끄시면 돼요. 참고사항으로 비씨 코스는 정문 통과하면서 우회전이고 에이디는 좌회전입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시고. 차량 신호가 빨강이니까 정지.
우회전하세요.
<clears throat> 정지. 자, 우회전하는 방법은 직진, 좌회전, 이면은 우회전 도로 나갈 수 있고, 자, 여기 앞에 지금 빨간불인데 조금 앞으로 나가보세요.
네.
우리 보행자 신호가 안 보이네요. 안 보이니까, 자, 빨간불이죠? 자, 도로 나갈 수 있어요.
네.
출발. 이렇게 나갑니다. 자, 우회전하면 제일 우측 가위로 갔다가, 제일 우측 삼 차로로 갔다가, 좌측 깜빡 켜고, 켜고, 들어가고. 좌회전하면 무조건 일 차로, 우회전하면 제일 우측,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하십시오.
삼 차로.
일 차로 쭉 가시고, 여기 딱 통과하면은 좌측 깜빡이 켜고, 점선 구간에서 차로 변경. 자, 백미러 보시고, 들어가시고, 한 세 칸 정도 가고, 깜빡이 끄고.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하십시오.
정지. 자, 이렇게 교차로를 통과할 때는 항상 딜레마존인데, 이때는 엑셀을 밟지 말고 엑셀 띄었다가 노란불, 그러니까 정, 정지선 앞에서 노란불로 바뀌면 일단 정지.
음,
정지선을 내가 차가 넘었는데 노란불 바뀌면 통과.
네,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정지선을 넘어서 내가 서면 실격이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조심해야 하셔야 돼요.
네,
B 코스나 C 코스는 이제, 어, 횡단보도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의외로 A 코스보다는 쉬운 측면이 있어요.
음, 네,
자, 가속 및 속도 관리를 수행합니다. 자, 오십 킬로미터 유지하세요. 자, 가속을 해서 오십 킬로미터 이상을 넘기고 십 초 이내에. 자, 지금부터 오 초간 유지합니다. 자, 더 이상 밟지 말고 육십 킬로미터 넘어가면 안 되니까. 됐어요. 이렇게 육십이 넘으면 실격이 됩니다.
네,
오십 초 이제 오 초간 유지됐으면은 자, 완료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네, 네,
C차로 하면은 여기 뭐 이렇게 육십 킬로미터 넘어가는 상황이 별로 없으니까 요건 예민해서 하는 상황이니까.
음, 네, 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하십시오.
이 코스는 총 몇 분 걸려요, 시간이?
음, 교통 흐름에 따라 좀 틀린데 통상 한 십팔 분 내지 이십 분 그 정도 소요.
음, 네,
총 오 점 일 킬로미터 구간에서 시간 제한 없이 되는 그런 부분들이고, 통상
네, 네, 네,
약 삼백 미터 앞 유턴입니다.
십팔 분에서 이십 분 사이다.
네, 이게 왜 자꾸 차선을 넘어와요?
아, 이거 차선 넘어오는 거는 지금 삼 차로 갓길에
지하차도 우측입니다.
네.
차들이 있기 때문에 추월하는 과정에서 넘어오는 상황도 있고, 또 학생들의 어떤
아, 네.
약 백오십 미터 앞 유턴입니다.
훈련을, 교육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는 상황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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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맞아요, 맞아요. 됐어요.
네.
네. 백오십 미터 나왔으니까 좌측 깜빡이 켜고, B코스는 상시 유턴제입니다.
약 오십 미터 앞 유턴입니다.
상시. 신호와 관계없이.
네. 땡겨서 지나가요.
예, 백미러가 모퉁이가 딱 통과될 때 천천히 브레이크 밟고, 예, 천천히 자, 우측 한번 보시고, 자, 차 오는 거 안 오는 거 보고, 자, 천천히 들어갑니다. 자, 여기도 모서리가 백미러 통과될 때, 자, 일 차로 들어갑니다.
네. 어, 그래도 아까보다 잘 푼 것 같아요.
네, 아까보다는 훨씬 좋아요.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하십시오.
항상 이제 갈 때 이렇게 <clears throat> 오십 킬로미터 도로니까 한 사십오에서 한 오십 정도로 사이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사십 킬로미터 이하로 가면은 또 교통 흐름에 대해 방해가 되니까 또 감점이 된다.
네. 아, 아,
그러니까 무조건 천천히 가는 게 답이 아니고 교통 흐름을 따라가는 게 중요하다.
네. 네. 네.
단 속도, 규정 속도를 유지하면서
네.
차로 유지는 잘하고 있어요. 여기 에이필러를 보기만 맞추면은 차가 그냥 정확하게 가는 거예요.
알려주셔서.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중앙으로 잘 가고 있죠, 그죠?
네.
네.
아, 네.
그래서 제일 기본이 이거예요.
네.
기본이.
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하십시오.
어떤 분은 뭐 무릎을 맞춰라, 어떤 분은 뭐 핸들을 맞춰라, 어,
네.
지하차도 우측입니다.
그렇게 하시는데 하면은 그런 거 신경 쓰다 보면은 참 자칫하면은 어, 전방 주시가 잘 안 되니까
지하차도 우측입니다.
네.
이거는 앞에 보면서 하는, 하는 거니까.
네.
네, 요건 잘했어요.
네.
여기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갈 때 항상 백미러 한번 보시고, 지금 고개 돌리는 건 잘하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눈동자만 돌리면 안 되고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하십시오.
네.
고개를 십오 도, 사십오 도 이런 식으로 돌려야 돼요.
네. 아, 네.
이 펌으로 돌리는 게 아니고 숄더 체크라 그러는데, 내 어깨가 이래 보이면 사각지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그래 돌리는 거예요.
네.
그러면, 예.
아, 그래서 우리를.
그래서 돌리는 거지.
네.
이제 시차를 이제 본인이 운전하실 때는, 어, 항상 이 사각지점이 있어요.
아, 네.
특히 운전석 옆에.
맞아요.
그래서 거기에 우리가, 어, 볼록 거울을 설치하는 이유가 사각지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네. 네. 아,
근접돼 있으면 안 보이거든.
음.
그럴 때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봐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백미러로 보는 거예요.
백미러로 보는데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우리 눈동자가 한 이백, 이백칠십 도 정도가 보이니까, 예, 그런 식으로 보면은 보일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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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자, 여기는 농수산 시장으로 안, 안 들어가도록 이 코스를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약 백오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이 코스 같은 경우는 여기 시험장으로 또 안 들어가야 되니까, 음, 통과해서 정지 스톱.
네. 네. 네.
음.
그러면은 시, A 코스는 시험장에서 바로 일 차선이고 B 코스는 이렇게 한 바퀴 돌다가 이 차선으로 돌아요.
네. 네. 여기서 이제, 음, 직진 신호 나오면은 가서 통과하면서 좌측 깜빡이 켜고,
네. 이 앞에 신호랑 저 뒤에 신호랑 헷갈릴 것 같아요.
네, 헷갈려요. 헷갈리니까, 자, 이렇게 직진하고, 통과하면서 좌측 깜빡이 켜고, 예, 켜고, 일, 이 차로는
여, 여기서요.
약 오십 미터 앞
좌회전 차로예요.
네.
일, 이 차로는.
좌회전입니다.
네. 지금 여기서 멈춰야 돼요.
예, 예, 멈춰야죠. 여기서 학생들이 헷갈린다.
네.
여기에서 일 차로 들어가도 되고, 지금 이 차로도 들어가도 되고, 이 차로 가다가, 가다가 삼백 미터 나오면은 일 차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어, 괜찮아요. 네.
그래서 무리수를 두가지고 여기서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예.
이런 상황들을 알고 하면은 뭐 전혀 문제될 거 없어요.
네.
자, 이쪽에는 이제 숙명고등학교 앞, 이쪽에는 어린이 보호구역이니까 오십 킬로미터 안 넘도록, 일 킬로미터만 넘어도 실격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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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브레이크가 익숙해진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아까보다 덜컹덜컹하지 않아요.
네, 처, 처음에는 이게 좀 예민하니까 막 팍팍 잡히는데.
여기가 네, 거기네요.
네, 맞아요.
저희 학원이네요.
네. 그래서 기준 포인트는 이 아치를 보고, 아, 그거 하면은 유턴 지역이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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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B, B랑 D, D,
예, B, 예, B, D. 음. 그리고 A 코스는 저 오스템에서 한다.
A. 네.
그렇게 하죠. 성격이 차분하니까 오늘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해야
해야죠.
네. 아, 해야 됩니다.
열심히 하시는데
네. 진짜.
꼭 삼백 미터 안 나와도 좌측 가까이 키고, 예,
아, 지금요?
약 삼백 미터 앞
키고, 예. 안 나와도
아, 네.
유턴입니다.
그냥 들어가서.
아, 아, 육교만 보이면 바로.
예, 그렇지.
아,
또 꼭 삼백 미터에 픽스가 될 필요는 없어요.
아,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 여기는 이렇게
약
육교는,
일 차로 들어가면
백오십 미터 앞 유턴입니다.
네.
약 오십 미터 앞 유턴입니다.
교차로 들어갔다가 깜빡이 껐다가 켜고 켜고 정지.
네,
<clears throat> 여기는 좌회전 시 보행자 신호.
네,
유턴 할 때는 항상 이 점선 구간에서 해야지 이 라인을 밟으면 실격됩니다.
네, 네.
네.
여기서 풀어요?
네, 핸들 살짝 놓으세요. 네. 놓고 돌리고, 그렇죠. 조금만 이제 이런 특성들만 알면 운전이 재밌어요.
네, 네,
다 보니까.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하십시오.
자, 엑셀 띄고, 대비하고, 네.
네. 어, 아, 어, 어떻게 아셨어요?
네. 아니, 이제, 그러니까, 아, 중립.
네, 네.
계속 푸시를 하면, 갑자기 만약에 여기 넘, 넘기 전에 노란불 바뀌면 급하게 떠야 되잖아요.
아, 아, 네, 네네.
그거를 대비하라는 거죠.
아, 신호등 나오면은 일단 발을, 네,
그래서, 네. 엑셀을 띄었다가 혹시라도 신호가 바뀔 수 있으니까 그때 대비를 하라는 거죠.
음, 네. 와, 진짜 무의식적으로 갈 뻔했어요.
그러니까 항상 이 딜레마 존이니까 그런 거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네, 네. 와, 정신 좋으신데요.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약 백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약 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우회전하세요. 우회전하세요.
선생님 자꾸 왼쪽 그 꺼, 꺼져도 돼요?
이게 핸들이 확확 꺾으면은 꺼지는 거예요.
아, 그러면 안 되죠.
네. 자, 여기서 파란불이죠. 자, 정지했다가 확인하고 사람 없으니까 앞으로 나갑니다.
네, 네, 아, 네.
요거, 요거, 요거 때문에 그래요. 핸들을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면은 깜빡이 꺼져요.
아, 그럼 살살 어떻게 해야 되지?
예. 요렇게 하면 돼요. 급작스럽게 하면 안 돼요.
네.
잠시 후 시험을 종료합니다.
네, 통과를 지나면,
예. 통과하고, 핸들 살짝 놓고, 예. 안 우측으로 붙으니까
네,
더 붙이고, 우측으로.
네,
통과하면서 좀 우측 깜빡이 켜고 마지막 종료 시점은
종료합니다.
자, 브레이크 놓, 밟고, 항상 밟고, 시동 끄고, 자, 그때까지 브레이크 밟고, 자, 안전벨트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네, 네.